김봉수, 올해 일흔둘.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 단지에서 십오 년째 경비원으로 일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날도 그는 아침 근무를 마치자마자 바로 식장으로 달려왔다. 딸이 결혼하는 날이니까. 세상에 단 하나뿐인 딸 김소연의 날이니까. 땀이 채 마르지 않은 셔츠 위에 며칠 전 시장에서 산 회색 양복을 껴입었다. 싸구려 구두는 걸을수록 뒤축이 들썩였지만 봉수는 아랑곳하지 않았다. 몸은 고단해도 마음은 들떴다. 마음 한구석이 찡한 건 내가 이 아이 여기까지 키웠구나 싶은 뿌듯함이었다. 예식장 입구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의 옷차림은 반짝였고 향수 냄새는 익숙지 않은 세련됨으로 코를 자극했다. 봉수는 잠깐 멈칫했다. 자기 양복에서 배어나오는 쉰 땀 냄새가 혹시라도 아이 체면을 깎을까 싶어서였다. 하지만 곧 작게 웃으며 어깨를 폈다. 오늘만큼은 나도 신랑 아버지 부럽지 않게 당당해야지. 그런데 식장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렀다. 잔잔한 음악과 웃음소리, 사진 플래시가 반복되던 공간이 봉수의 등장과 함께 잠깐 얼어붙는 듯 했다. 몇몇 하객이 힐끔 고개를 돌렸고 눈길을 준 이들은 순간 정색하더니 이내 시선을 피했다. 저분은 누구야? 신부 아버지라는데 설마 저 복장으로 온 거야? 어머 세상에 작업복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소리가 작지 않았다. 일부러 낮추지 않은 듯한 목소리였다. 그리고 그 틈을 비집고 하이힐을 신은 어떤 중년 여성이 다가왔다. 신랑 쪽 어머니였다. 웃는 얼굴이었지만 말투엔 단호함이 묻어 있었다. 저기 혹시 신부 아버님 되세요? 정말 송구한데요. 잠깐 저쪽 비상계단 쪽으로 좀 돌아주실 수 있을까요? 사진에 그 복장이 좀 걸려서요. 아시죠? 요즘은 영상도 남으니까. 봉수는 대답을 못했다. 입술이 굳었고 눈이 순간적으로 흔들렸다. 그때 웨딩드레스를 입은 소연이 멀리서 다가왔다. 딸은 그 장면을 보며 잠깐 멈췄다. 그리고 고개를 살짝 떨구며 말했다. 아빠 미안해. 그냥 오늘은 조용히 좀 넘어가줘. 응? 봉수는 딸의 눈을 한번 바라봤다. 하지만 그 눈엔 부끄러움이 더 가득했고 아버지의 자리는 없었다. 봉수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고 조용히 걸음을 돌렸다. 그의 구두 소리가 대리석 바닥에 톡, 톡 하고 울렸다. 그 소리는 그 어떤 음악보다도 크게 가슴을 때렸다. 밖은 초봄이었다.
햇살은 따뜻했지만 바람은 차게 들이쳤다. 예식장 옆 정원 벤치에 앉은 봉수는 주머니에서 구겨진 손수건을 꺼내 이마를 닦았다. 그 손수건은 결혼식 날을 위해 며칠 전부터 다려놓은 그의 유일한 준비물이기도 했다. 예식장 안에선 계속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하객들의 환호, 플래시, 축가 그리고 삶의 가장 밝은 순간들이. 그 옆 작은 창문 틈, 봉수는 조용히 국화꽃 한 송이를 꺼냈다. 그가 아침 출근길, 단지 화단에서 꺾어온 그저 하얀 국화 하나. 그는 그 꽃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오래도록 바라봤다. 그래, 잘 살아라, 내 새끼. 아빠는 여기까지야. 그 말은 아무에게도 들리지 않았지만 봉수는 거기 그의 모든 축복을 담았다. 꽃잎 하나가 바람에 날려 떨어졌다. 봉수는 눈을 감았다. 그늘진 얼굴엔 미소도 눈물도 없었다. 그저 조용한 수궁 하나만 남아있었다. 김봉수가 처음 현장에 발을 디딘 건 서른셋, 딸 김소연이 이제 겨우 돌을 막 지났을 때였다. 경북에서 올라온 그는 철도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부터 시작했다. 시멘트 포대보다 더 무거운 하루하루였지만 그는 늘 소연이 분유값 벌자는 마음으로 몸을 움직였다. 손가락은 늘 갈라져 있었고 무릎엔 파스 냄새가 배어 있었다. 그러다 큰 공사가 끝나면 잠깐의 공백이 생기곤 했는데 그럴 때마다 봉수는 택배일도 하고 공원 낙엽 쓸기도 했다. 몸이 쉬는 날은 없었다. 소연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때 봉수는 일부러 새 교복을 사주기 위해 삼 일 야간 작업을 뛰었다. 그 작은 키에 치수를 줄인 남색 교복을 입은 소연이를 처음 본 날 봉수는 속으로 눈물을 삼켰다. 이제 학교도 가고 내 새끼가 이렇게 컸구나. 별일 없이만 커다오. 하지만 소연이는 그 나이부터 이미 봉수를 조금씩 멀리했다. 아빠 냄새나 옷에서 이상한 냄새나. 건설 현장 특유의 땀과 철분, 먼지 섞인 그 냄새는 아이에겐 불쾌했을 것이다. 봉수는 멋쩍게 웃으며 슬며시 거리를 두곤 했다. 그래도 괜찮았다. 그는 늘 웃었다. 그래도 공부는 속 한 번 안 썩이고 공부는 성실하게 잘했어. 그거 하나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소연이가 중학교에 들어가던 해 봉수는 아파트 경비로 일을 옮겼다. 새벽엔 분리수거, 낮엔 택배 정리, 밤엔 순찰. 계단을 하루 수십 번 오르내렸고 겨울엔 방풍문을 붙잡고 추위를 막았다. 하지만 경비실 작은 책상 위엔 늘 소연이 사진이 붙어 있었다. 수학여행 가기 전날 찍은 앞니 빠진 채 활짝 웃는 모습. 가끔은 소연의 생일에 맞춰 카드를 썼다. 소연아, 생일 축하한다. 아빠는 늘 응원한다. 하지만 건네지 못한 카드가 더 많았다.
받는 사람이 좋아하지 않을까 봐. 읽고 불편할까 봐. 딸이 대학을 붙었을 때 봉수는 몰래 한강에 가서 캔맥주를 까고 울었다. 사람들이 지나가며 쳐다보기도 했지만 그 순간만큼은 누가 보든 말든 상관없었다. 됐어. 잘했다, 봉수야. 잘 버텼다. 졸업 후 첫 직장에 들어갔을 땐 봉수는 퇴근 후 정장을 꺼내 입고 회사 앞까지 갔다. 혹시나 마주치면 안 되니 일부러 길 건너에서 가만히 지켜봤다. 출근하는 소연의 뒷모습을 보며 이제 진짜 혼자 일어섰구나 생각에 마음이 벅차올랐다. 그리고 몇 해 전 딸이 결혼 얘기를 꺼냈다. 아빠, 나 시집 갈 거야. 그날 밤 봉수는 통장과 적금을 모조리 정리했다. 오래전부터 조금씩 모은 돈이었다. 자기 노후나 병원비로 쓰겠다고 마음먹은 유일한 밑천이었지만 그는 아무 미련 없이 털어넣었다. 가전, 혼수, 예물, 전세 보증금 일부까지. 몇 달 동안 새벽 알바까지 뛰며 마련한 돈이었다. 손가락이 트고 무릎이 퉁퉁 부어도 그는 한 번도 티낸 적 없었다. 딸이 아빠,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하고 물었을 때도 봉수는 웃으며 말했다. 그래, 마지막이야. 저 소연이만 잘 살면 나는 된 거다. 딸이 결혼 준비로 정신없는 그 몇 달 동안 봉수는 병원도 미뤘고 옷 한 벌 새로 사지 않았다. 신용카드를 만들 줄 몰라 동네 후배에게 부탁해 계좌를 만들어 혼수 잔금을 보냈다. 사위 될 사람에게는 굳이 말도 꺼내지 않았다. 아버님 덕분에라는 말 한마디라도 듣게 되면 딸이 괜히 마음 불편해질까 봐. 그게 봉수의 삶이었다. 늘 자신은 뒷전이고 딸이 우선이었다. 딸의 웃음이 그의 해방이었고 딸의 무표정이 그의 밤이었다. 하지만 그런 딸에게 결혼식 날 뒤로 돌아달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는 처음으로 내가 너무 작았나, 너무 우습게 살았나 하는 생각을 해봤다. 결혼식이 끝나고 김봉수 육십이는 며칠 동안 몸살에 시달렸다. 긴장이 풀려서 그런가 싶었지만 사실은 마음이 아팠던 거다. 딸 소연이 문 너머로 오늘은 조용히 좀 넘어가줘 했던 그날. 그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다. 첫 명절이 다가왔을 때 그는 두어 번 전화를 걸다 말았다. 신혼인데 괜히 방해될까 싶었다. 그래도 추석 아침 조심스레 밥은 잘 먹고 있지 란 문자 하나를 보냈다. 답은 없었다. 그 후로도 설, 추석, 생일. 해마다 달력에 표시를 해뒀지만 전화는 오지 않았다. 그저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사진 속 사위 가족들과 찍은 화기애애한 장면들이 전부였다. 처음엔 이해하려 했다. 신혼이 바쁘고 정신없지 뭐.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건 변명이 될 수 없었다. 봉수는 동네 마트에서 고구마 세 봉지를 샀다. 소연이가 어릴 때 좋아하던 맛.
그걸 택배 상자에 담아 조심스레 보냈다. 며칠 뒤 다시 돌아온 상자 위엔 수취인 불명 도장이 찍혀 있었다. 가슴이 털썩 내려앉았다. 이사했나? 연락 한 통이라도 해주지. 그로부터 한 달쯤 지난 날이었다. 봉수는 마침 지인의 심부름으로 도심 쪽에 나갔다가 낯익은 골목을 지나게 됐다. 예전 소연이가 살던 근처였다. 그냥 마음이 끌려 그 길을 천천히 걸어봤다. 그러다 골목 어귀에서 멀찍이 장을 보고 돌아오는 두 사람을 보았다. 딸 소연과 사위였다. 멀리서도 단번에 알아봤다. 그 애가 어릴 적부터 걷던 발걸음, 어깨를 으쓱이며 웃는 표정 다 기억하고 있었다. 그래서 봉수는 조심스레 불러봤다. 소연아. 딸은 잠시 고개를 돌렸고 그와 눈이 마주쳤다. 하지만 단 한순간 눈동자가 떨리더니 그냥 고개를 돌리고 걸음을 재촉했다. 아무 일 없다는 듯 그 자리에 선 봉수는 발끝이 땅에 박힌 것처럼 움직일 수 없었다. 가슴이 턱 막혔고 숨이 어디로 빠져나가는지도 모르게 허전했다. 그날 밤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다. 하얀 턱받이하고 아장아장 걷던 소연. 아빠 안아줘 하며 두 팔 벌리던 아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내가 뭘 그렇게 실수했나? 며칠 뒤 봉수는 모은 적금을 조금 헐어가며 작은 전세방으로 이사를 해야 했다. 한창 전세값이 올라 힘들던 차였다. 그래서 고민 끝에 소연에게 전화를 걸었다. 오랜만에 받는 목소리는 여전히 낯익었다. 소연아, 아빠가 미안한데 혹시 그때 보태줬던 돈 조금만 돌려받을 수 있을까? 전세가 너무 올라서. 잠시 정적이 흐르더니 딸이 작게 말했다. 지금 그런 말하시면 시댁이 듣고 뭐라 해요. 그 말은 조용히 하지만 선명하게 봉수의 가슴을 찔렀다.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미안하다. 그냥 들어가라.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 동안 폴더폰을 쥔 손이 떨렸다. 그 후 동네 어르신들 모임에 나갔더니 다들 말했다. 그래도 너는 복받았지. 딸 잘 돼서. 지금 시댁이 부자라며? 봉수는 어색하게 웃었다. 예, 잘 됐죠 뭐. 하지만 마음속에선 되묻고 있었다. 그래, 나는 왜 좋을 게 없지? 그날 밤 봉수는 혼자 소주 한 병을 땄다. 옛날엔 집에 돌아가면 웃으며 맞아주던 아이가 있었는데 지금은 돌아갈 집도 기다리는 사람도 없었다. 창밖에서 바람 소리가 스르륵 불어왔다. 그 소리에 묻히듯 봉수의 입에서 조용히 한마디가 흘러나왔다. 나 버림받은 거 맞지? 아버지, 혹시 전에 도와주셨던 전세금, 그때 서류 같은 거 아직 갖고 계세요?
갑작스레 걸려온 소연의 전화에 김봉수는 잠시 멈칫했다. 전화 너머의 목소리는 어딘가 초조하고 서두르는 느낌이었다. 왜, 무슨 일 있냐? 아니요, 그냥 시댁에서 집 관련해서 확인할 게 있어서요. 며칠 전에 잠깐 아빠 댁 들렀었어요. 엄마 책상이랑 아빠 서랍도 좀 봤고요. 죄송해요. 너무 급해서요. 봉수는 잠시 말이 없었다. 전화기 화면엔 소연이라는 이름 석자만 멀뚱히 떠 있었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그거 내 방 서랍 첫 번째 칸에 있다. 복사본도 넣어뒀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아빠. 감사하다는 말이 오랜만이었다. 그런데 그 한마디가 마음을 덮이기보단 이상하게 서늘하게 스며들었다. 왔었다고? 그 말 한 줄에 봉수의 손이 저절로 멈췄다. 누구 허락도 없이 문을 열고 말도 없이 서랍을 열고 그러고는 그냥 나가버린 거였다. 나는 왜 그 자리에 없었던 것처럼 다뤄진 걸까? 내 존재가 그냥 하나의 서랍처럼 느껴졌다. 그 순간 봉수의 머릿속을 오래된 말 한마디가 스쳤다. 아내가 생전에 했던 말. 소연인 내가 없으면 말 한마디도 아빠한테 안 해. 그게 지금까지도 그대로였다. 조용히 스쳐오고 조용히 사라지는 존재. 기억도 감정도 남기지 않는 듯한 거리감. 필요할 땐 문을 열고 필요가 끝나면 문을 닫는 관계. 서랍 속엔 서류 한 장만 남았다. 그날 이후 봉수는 문 손잡이를 바꿔 달았다. 누군가의 발자국이라도 남았을까 현관 앞을 몇 번이고 쓸었다. 다른 초인종 버튼을 보며 그가 누른 적은 몇 번이나 있었나 혼잣말했다. 남겨진 건 조용한 빈집. 그리고 마음 한구석에 오래도록 박힌 낯선 감사합니다란 말 한마디였다. 그날 밤 그는 오랜만에 서랍을 열었다. 낡은 갈색 파일 두 겹 사이엔 결혼 준비 당시의 모든 기록이 담겨 있었다. 전세 계약서, 계좌 이체 내역, 증여 사실 확인서. 전부 그의 이름에서 소연의 이름으로 옮겨진 서류들. 잊고 있었지만 정확히 기억났다. 그날 적금과 퇴직금, 아내 생전에 들어둔 보험까지 모두 해지했다. 그리고 말했다. 이게 아빠가 줄 수 있는 전부다. 너만 잘 살면 됐다. 그땐 그랬다. 그게 마지막이라 생각했고 그렇게 도와주고 나면 더는 미련 없을 줄 알았다. 며칠 뒤 동네 공원에서 마주친 지인이 말했다. 너 소연이네 새집 봤어? 사위 쪽에서 다 해줬대더라. 신혼치고는 꽤 좋은 아파트야. 봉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다. 하지만 그 말은 오래 마음에 남았다. 사위 쪽 다 해줬다고? 그는 며칠을 고민하다 조심스레 소연을 불러냈다. 근처 작은 분식집 구석자리 한참을 머뭇거리다 묻는 말. 소연아, 그 집 시댁 쪽에서 다 해준 거라며? 딸은 젓가락질을 멈췄다.
순간 눈이 흔들렸고 고개를 살짝 숙였다. 그게 시댁엔 그렇게 말했어요. 뭐? 아빠 돈으로 했다고 하면 좀 부끄러울까 봐. 괜히 아빠가 경비원이라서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봐. 말이 끝나기도 전에 봉수는 숨이 막혔다. 숟가락이 손에서 떨어졌고 국물 소리에 조용했던 가게 안이 잠깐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 부끄러워서. 자랑스러웠던 기억은 딸에게 부끄러움이었다. 그날 밤 봉수는 아무 말 없이 서랍을 꺼냈다. 그리고 하나하나 서류를 정리했다. 복사본을 만들고 날짜를 적고 사본을 한 부 더 준비했다. 이어폰을 꽂고 결혼식 날 뒤편에서 찍힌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했다. 자신이 돌아서던 장면. 땀이 배어있던 셔츠, 축축한 양복, 국화꽃 한 송이를 쥔 손. 그 옆을 스쳐 지나가던 사람들의 얼굴. 그리고 비상계단으로 들어가라는 사위 어머니의 목소리. 복장이 좀 그러셔서요. 저쪽으로 돌아주시면. 그 모든 걸 그는 조용히 캡처해 유에스비에 담았다. 며칠 뒤 변호사 사무실에 앉아 말없이 서류를 내밀었다. 이거 증여 철회 가능한가요? 변호사는 서류를 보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히 받는 쪽의 도의적 배임이 명확하면 법적 효력 무효 주장도 가능해요. 그날 이후 봉수는 하나하나 준비를 마쳤다. 서류 정리, 영상 증거, 문자 백업, 녹취기까지. 그리고 소연 부부를 조용히 집으로 불렀다. 딸은 어색하게 앉았고 사위는 말없이 물만 들었다. 봉수는 조용히 두 사람 앞에 봉투를 내밀었다. 이 집 내가 사준 거다. 사위가 눈을 동그랗게 떴다. 네. 장인 어른께선 몰랐겠지. 내가 잘못은 아니야. 문제는 내가 부끄럽다는 사람이지. 소연은 고개를 들지 못했다. 봉수는 담담하게 말을 이었다. 나는 너한테 집을 주었고 그걸로 내 사랑을 표현했다. 하지만 내가 내 존재를 창피해했다면. 잠시 숨을 골랐다. 내 집에서 나가라. 방 안은 무겁게 가라앉았다. 사위는 말을 잃었고 소연은 눈가가 벌겋게 달아올랐다. 아빠. 늦었어. 봉수의 눈은 흔들리지 않았다. 말끝마다 흔들리던 손도 이제는 단단하게 정돈돼 있었다. 김봉수 육십삼 세. 그는 지금 서울 외곽 작고 조용한 동네의 단독주택에 산다. 방 하나짜리지만 빛 잘 들고 뒷곁에 화분 몇 개 놓을 수 있는 테라스도 있다. 새들어 살던 반지하를 빼고 이곳으로 옮긴 건 마음 정리를 다 마친 어느 날이었다. 경비복은 이제 더 이상 입지 않는다. 출근하지 않아도 되는 아침, 그는 찻잔을 손에 쥐고 창밖을 바라본다. 이른 햇살이 바닥에 내려앉고 그 햇살 속으로 작은 발소리가 다가온다. 할아버지, 오늘도 새우깡 있어요?
그 목소리의 주인은 옆집에 사는 여섯 살 아이 채율이다. 처음엔 조심스럽게 인사만 하던 아이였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매일 놀러오기 시작했다. 처음엔 아이 엄마도 불안한 눈빛으로 혹시 번거로우시면 했지만 봉수는 웃으며 말했다. 이애 덕분에 집이 조용하지 않아서 좋아요. 작은 손에 과자를 쥐어주고 의자 하나 내주며 말동무가 되어주는 오후. 별거 아닌 시간이지만 그에게는 하루 중 가장 따뜻한 순간이다. 소연과는 그날 이후 오랫동안 연락이 없었다. 아니, 봉수가 먼저 닫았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계절이 몇 번 바뀌었으며 작은 새가 처마에 둥지를 틀 무렵 그녀가 찾아왔다. 손에는 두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안겨 있었다. 아빠, 이제야 미안하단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에 봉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다만 아이에게 시선을 옮겼다. 큰 눈망울, 살짝 말린 머리칼, 그리고 웃으며 내민 조그만 손. 할아버지예요. 아이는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다. 봉수는 조심스레 아이의 손을 잡았다. 그래. 할아버지야. 그날 이후 소연은 종종 아이를 데리고 놀러왔다. 집 앞 골목에서 풍선을 불고 라면을 끓여 먹고 작은 거실에 웃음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아빠는 아직도 나 많이 미워하세요? 소연의 물음에 봉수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미운 건 금방 지나갔다. 그보다 서운한 게 오래 남더라. 딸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도 와줘서 고맙다. 그는 그 말을 정말 진심으로 했다. 누군가가 찾아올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건 그 자체로 위로가 되니까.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더 흘렀다. 가끔 동네 노인정에서 바둑도 두고 작은 텃밭에 상추 몇 줄 심고 밤이 되면 라디오를 틀고 누워 조용히 음악을 듣는다. 젊은 시절 내리막길로 걸어가던 새벽 출근길, 돌아올 때마다 마주하던 딸의 등굣길, 그 모든 기억들이 마음속에서 천천히 조금은 따뜻하게 자리 잡는다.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었지. 그냥 조금 더 오래 참은 사람, 조금 더 오래 남아있었던 사람. 봉수는 이제 그렇게 생각한다. 거울 속에 주름진 얼굴을 보며 그는 더 이상 외롭지 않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마당 너머에서 아이 웃음소리가 들리고 주방에선 라면물이 끓는 소리가 난다. 그리고 그는 문득 이렇게 생각했다. 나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걸 이제는 나도 믿는다.